토닥토닥 Talking Doctors 토닥입니다.
토닥입니다. 지난 시간에 졸피뎀에 대해서 찍으면서 생각보다 많은 불면증 환자분들이 투약의 이름에 대해서 정말 잘 알고 계시고 또 관심도 많으시다고 느꼈는데요. 그래서 이번 시간엔 환자분들이 많이 복용하고 계시는 멜라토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선생님, 멜라토닌 복용 혹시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저는 직접 복용해 본 적은 없어요. 그런데 환자분들께 처방은 정말 많이 드리죠. 우선 몸에서 자연적으로 생성되는 물질이다 보니까 덜 거부감을 느끼시고 졸피뎀이나 신경안정제처럼 의존성이나 내성이 없으니까 좀 덜 부담스러워 하세요. 또 최근 연구들을 통해서 멜라토닌이 뇌신경세포 보호 효과가 있음이 보고되고 있어서 수면 문제가 있으시면서 향후 치매에 대해서 염려하시는 60대 이상이신 분들께도 많이 처방을 드려요. 다른 수면제들보다 부작용도 적은 것으로 알려져 있고요.
멜라토닌은 미국에서는 사실 GNC 같은 드럭스토어에서 OTC drug이라 그러잖아요. 의사 처방 없이 구매할 수 있느냐. 그래서 OTC drug으로 실제로 팔리고 있는데 상대적으로 아무래도 안정적이고 좀 안전한 물질이다 보니까 그렇게 파는 것 같아요. 제가 GNC 갔었을 때 1mm, 3mm, 5mm, 10mm 이렇게 있었는데 저 같은 경우도 미국 갔을 때 3mm짜리 이렇게 사와서 지금도 저도 이렇게 복용을 가끔씩 하고 있거든요. 잠이 이렇게 빨리 안 오는 경우에 복용하면 저 같은 경우는 30분 정도 있으면 잠이 좀 오더라고요. 그래서 졸피뎀 편에서 이렇게 말씀드렸던 반감기 같은 경우에 멜라토닌은 한 40분에서 50분 정도로 알려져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잠드는데 문제가 있는 분들, 입면장애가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드실 때 효과가 굉장히 좋은 편이고, 저번에 졸피뎀 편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중간중간에 깨시는 분들한테는 상대적으로 조금 효과가 떨어질 수 있을 것 같기는 해요. 근데 미국에서 파는 GNC에서 파는 멜라토닌이랑 한국에서 의사한테 처방받을 수 있는 서카딘이라는 제형이 있는데 걔네 두 개가 사실 조금 차이가 있어요. GNC에서 파는 물질 같은 경우는 속효성 제제라 그래서 바로 이렇게 효과가 나타나는 거고, 우리나라에서 파는 그 서카딘이라는 약물은 2mm짜리 제형으로 나오는데 조금 더 지속형 제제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멜라토닌을 그냥 약 이름으로 아시는 경우가 있어서 진료실에서도 종종 설명을 드리는데, 멜라토닌은 우리 몸에서 자연스럽게 분비되는 호르몬이에요. 멜라토닌은 빛에 반응해서 우리 뇌의 특정 부위에서 분비가 되고 난 후에 온 몸으로 퍼져나가요. 보통 빛이 없어지고 어두워지면 멜라토닌이 가장 활발하게 분비가 되고, 멜라토닌 농도가 최고조로 올라갔을 때 우리 몸은 아, 밤이 되었구나 이렇게 알게 되는 거죠. 그리고 다시 몸에서 빛을 감지하면 멜라토닌 분비가 억제돼요. 그렇게 분비된 멜라토닌은 우리 뇌의 수면 시계 같은 중요한 부위에 작용을 해서 잠을 오게 하는 거죠.
네, 지난 수면 구조 영상이랑 불면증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다시피 낮에는 빛을 최대한 많이 쬐고 밤에는 빛을 최대한 받지 말아야 되는 이유가 빛을 받으면 멜라토닌 분비가 억제되기 때문에 잠이 잘 안 오기 때문이에요.
사실 멜라토닌이라는 게 우리 머릿속에서 나오는 자연적인 수면제 물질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이게 빛을 안 받아야 나오는데 빛을 받으면은 그게 최대한 덜 나오기 때문이죠. 그래서 동일한 활동량을 보여도 나이가 들면서 멜라토닌 분비량이 점점 줄어들기 때문에 나이가 드시면 아무래도 젊을 때 비해서 잠이 덜 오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수면 각성 사이클이 일시적으로 교란돼서 너무 늦게 자고 늦게 일어나는 경우에는 멜라토닌을 복용해서 잠드는 시간을 앞으로 당기는 데 좀 도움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대표적으로 해외여행을 갈 때나 아니면은 그래서 시차 적응을 할 때 아니면은 교대 근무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멜라토닌 이렇게 들여가지고 좀 수면 시간의 사이클을 맞추는데 도움을 받을 수가 있죠. 원은수 선생님은 어떻게 환자분들한테 보통 설명을 하고 계시나요?
오전에 강한 빛을 눈에 쬐어주고 저녁 무렵부터 빛을 최대한 억제해주면 더 이른 시간부터 졸리게 만들 수 있어요. 오전에 못 일어나서 졸린 상태에서 빛을 눈에 쬐어주면 멜라토닌 분비가 억제되면서 잠에서 좀 더 쉽게 깨게 돼요. 저녁에 멜라토닌 투약하는 분들 중에서 약을 먹고 나서 전등을 환하게 켜놓고 핸드폰을 밝게 해서 재밌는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사실 약의 효과를 반감시키는 행동을 하는 거죠.
연세 드신 분들은 젊은 사람들에 비해서 일찍 자고 일찍 깨는 패턴의 수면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아요. 일반적으로 할머니, 할아버님들 이렇게 생각하면 일일 드라마 하실 때 막 9시, 8시 이럴 때부터 소파에서 꾸벅꾸벅 조시다가 새벽 한 3, 4시쯤에 깨시는 분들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분들은 아무래도 수면 패턴 자체가 앞으로 당겨져 있는 거거든요. 저녁에는 오히려 굉장히 빛을 강하게 쬐서 멜라토닌 분비를 억제를 하고, 반대로 새벽에 조금 일찍 깨시면 그때는 멜라토닌을 더 드셔가지고 조금 더 길게 주무시는, 그렇게 패턴을 조금 더 뒤로 미루는 게 좀 가능한 거죠. 그러면 멜라토닌 드시는 환자분들이 사실 이거 먹었을 때 안전한가요? 부작용은 없나요? 이렇게 질문들 또 많이 하시거든요.
김재영 선생님이 말씀 주셨듯이 미국에서는 over the counter 그냥 약국에서 판매되는 만큼 그렇게 심한 부작용은 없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이제 만약 용량 자체를 좀 고용량으로 복용하거나 이런 지속형 제제를 복용할 경우에 오전에 일어나고 나서 약간 졸린 듯한 느낌이 든다, 약간 몽롱하다, 가벼운 어지러움증이나 두통 증상들도 얘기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약하게 좀 짧은 기간 약간 기분이 좀 다운되는 듯한 이런 우울감도 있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저는 그렇게 경험을 흔하게는 그런 말씀 주시는 분들은 많이 경험을 못했어요.
환자분들 중에서 막 10ml짜리 제형 사가지고 두 알, 세 알 막 이렇게 드시는 분들이 약간 어지럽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기는 하더라고요, 저도.
네. 부작용도 부작용인데 멜라토닌의 장점에 대해서 많은 연구들이 있어요. 근데 이런 치매나 치매의 전 단계라고 부를 수 있는 경도 인지장애에서 이런 멜라토닌 자체가 인지기능 개선에 효과가 있다는 보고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인지기능이라고 하면 기억력, 학습력, 집중력, 판단력, 문제 해결 능력, 언어 능력 이런 걸 다 통틀어서 말하는 건데 또 멜라토닌이 뇌신경세포를 보호하는 작용이 있다고 알려져 있거든요.
그리고 환자분들 중에서 그 멜라토닌 말고 환자분들이 또 많이 드시는 물질이 L-트립토판 이런 거를 또 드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신데요. L-트립토판이라는 물질 자체가 나중에 세로토닌이나 멜라토닌을 만드는 어떤 재료 같은 물질이에요. 전구체라고 부르는데, 그래서 이걸 복용해 줄 경우에 이번에 또 논문 찾아보니까 실제로 기분이 좀 호전되고 불면증에도 도움이 된다, 이런 보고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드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 근데 아무래도 재료다 보니까 직접적으로 멜라토닌을 복용하시거나 세로토닌 약물, 항우울제들이죠. 그런 것들을 복용하는 것보다는 효과가 조금은 떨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오늘은 환자분들이 많이들 복용하고 계시는 멜라토닌 그리고 트립토판에 대해서 살짝 다뤄봤는데요. 또 다른 정신과 약물이나 또 궁금하신 정보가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십시오. 네, 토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